리듬이랑 템포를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몸이 되게 빨리 들리는 스윙이 많이 나와서 머리를 축을 잡고 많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백스윙 올라가실 때 리듬을 저는 하나, 둘 하고 이렇게 딱 스윙을 하거든요. 치고 나서 이렇게 머리가 제 이렇게 빨리 들려요. 이렇게 빨리 들려가지고 빨리 들리다 보니까 축이 아무래도 무너지잖아요. 빨리 들리지 않고 백스윙 신경 쓰고 그리고 최대한 공을 오래 본다는 느낌으로 어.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많이 방지되고 그래도 아무래도 공을 오래 보다 보니까 임팩트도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모든 스윙을 리듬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리듬이 빨라지면은 일단 머리도 <laughs> 엄청 들리고 아이언 치듯이 똑같이 이제 머릿속으로 자기만의 리듬을 생각을 하고 이제 하나 둘 하고 딱 스윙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리듬만 생각하고 치면은 저는 다 똑바로 가는 것 같아요. 백스윙 올라갈 때 제가 되게 급, 급해지는 게 많아가지고 속으로 이제 하나 둘 생각하면서 이제 백스윙 올리고 그냥 칩니다. 조금 약간 왼쪽?
가운데서 살짝?
네, 가운데서 살짝 왼쪽에 공 포지션을 하고 있습니다.
샷. 와.
거리가 조금 안 나가는 편이어가지고 거리를 늘리려고 빈스윙을 하는데 제가 빈스윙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스윙 스피드가 빨라야 거리가 많이 나가잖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일단 백스윙 올릴 때 왼발을 들으면서 디디면서 디디면서 빨리 스윙을 하거든요. 근데 이 스윙을 진짜 하루에 빈스윙 백 개씩 하다 보니까 거리가 조금 조금씩 늘더라고요.